패스 시 주의해야 할 점 첫 번째, 발아치 부분이 공 가운데를 맞춰야 한다. 주의할 점 두 번째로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겼을 때 발가락이 항상 긴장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. 발가락을 내리면 발가락 앞에 맞아 공이 옆으로 나가게 된다. 그래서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겨 고정해야 한다. 주의할 점 세 번째로 패스 시하는 발이 디딤발을 넘어가게 되면 안 된다. 이 또한 잘못 맞아 공이 옆으로 간다. 이를 고치기 위해서는 디딤발 바로 옆에 차는 발이 멈추도록 하는 것을 연습해야 한다. 적어도 디딤발 발끝 전에 차는 발이 멈추는 것을 연습하는 것이 좋다. 주의할 점 네 번째, 디딤발 발끝은 공이 가는 방향을 향해 보며 디딤발은 주먹 하나 정도의 공간을 두고 공의 옆이나 뒤가 아닌 바로 옆에 둬야 한다. 마지막 주의할 점 다섯 번째로는 디딤발 놓기 연습 시에는 디딤발 놓기가 잘 되려면 체중을 잘 실어서 중심을 잘 버텨야 한다. 옆으로 쓰러지려고 하거나 휘청휘청거리면 안 된다. 패스 자세 안 좋은 예시를 보여주자면 첫 번째로 디딤발이 옆으로 틀어지는 경우가 있다. 이때는 공이 발가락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닌 디딤발 정반대로 가게 된다. 그렇기 때문에 디딤발 발끝 방향은 항상 앞을 바라보고 패스 자세를 해야 정확하게 패스를 할 수 있다. 패스 자세 안 좋은 예시 두 번째로는 발가락이 내려가는 자세인데 이때는 인사이드가 맞지 않고 엄지발가락 쪽 맞아 공이 옆으로 간다. 자꾸 엄지발가락 맞는 분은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겨준 상태에서 발을 땅과 수평을 만들어준다. 패스 안 좋은 자세 세 번째는 차는 발이 디딤발을 넘어가는 자세이다. 이때는 인사이드 방향이 틀어지게 되어 공이 옆으로 가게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차는 발이 디딤발의 발끝을 넘어가지 않게 공을 차고 디딤발 옆에 멈춰줘야 한다. 이 자세가 완벽하면 차고 나서도 인사이드 방향이 앞을 보고 있기 때문에 공이 앞으로 가게 된다. 공을 차는 순간에 멈춰서 인사이드와 디딤발을 확인하면서 뒤로 물러나고 다시 차기를 반복하며 연습을 한다.